다항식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을 2x-1로 나눈 나머지는, 자, 다항식에서 나머지 구하는 거죠. 그러니까 나머지 정리를 이용하면 되겠네요. 이 식을요, fx라고 하고 2x-1로 나눈 나머지는, 자, f의 요거 값을 0으로 만드는 이 x값, 즉 2분의 1 되겠네요. 자, 이 값이 나머지가 됩니다. 자, 이유 잠깐 설명드리면요. 자, 이 식을 fx라고 하고요. 2x-1로 나누면, 자, 몫이 있겠죠. 몫이 qx고, 자, 나머지는, 자, 이거보다 차수가 낮아야 되니까 이거 1차니까 낮으면 상수항이 되겠죠. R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. 우리는 요 r을 알고 싶은 거죠. 그리고 요 식은, 자, 요 등식은 항등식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x에 제가 수치 대입을 하는데 이 값을 0으로 만드는 거. 왜냐면은 qx가 지금 뭔지 모르기 때문에 알 필요도 없죠. 그래서 얘를 없애주기 위해서 곱하기 0 하면 사라지기 때문에 여기에 0이 되는, 즉 x의 2분의 1을 대입을 합니다. 수치 대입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좌변은 f의 2분의 1이 되고요. 이거는 0이 되죠. 곱하기 qx니까 이것도 다 0 될 거고요. 우변은 r만 남습니다. 그래서 나머지가 f 2분의 1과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이제 f 2분의 1 값 대입해보면요. 2분의 1 대입을 해보면 세제곱하면 8분의 1이고요. 여기는 제곱하면 4분의 1, 여기는 2분의 1, 1 되겠네요. 이렇게요. 그럼 8로 통분해보면 어떻을까요? 8로 통분해보면은, 자, 이건 1이고요. 이건 2, 4, 8. 1, 2, 4, 8. 그래서 8분의 이거 두 개 더하면 10, 이거 더하면 5니까 15. 이 값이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